자동차 반도체 생태계 바꾸겠다. 정의선, 이재용, 최태원 세 총수가 손을 잡았다. 이유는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와 공급망 안정. 이천이십일 년 팬데믹, 전세계 자동차 생산 라인이 멈췄다. 현대차, 기아도 사십칠만 대 생산 차질을 겪으며 해외 의존의 위험을 뼈저리게 느꼈다. 이 위기가 곧 K-차량용 반도체 동맹의 출발점이 됐다. 미래 모빌리티는 반도체 전쟁이다. 자율주행, 전기차, SDV, 고성능 반도체 없이는 불가능하다. AI, 통신, 센서, SoC. 이제 자동차는 바퀴 달린 컴퓨터다. 삼성은 세계적 파운드리 기술로 칩을 설계 생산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로 자율주행 데이터를 책임진다. 현대모비스는 수요를 모아 표준화하며 국내 팹리스와 연구기관까지 끌어들여 생태계를 키운다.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이천삼십 년 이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 한국의 현재 점유율은 삼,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현대차그룹은 국산화를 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선언. 삼성, 현대차, SK. 이들의 연합은 단순한 협력이 아니다. 미래 모빌리티 반도체 패권을 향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이다.